안녕하세요. 어제 뒤풀이까지 하고 돌아왔더니 새벽 두 시였는데 샤워하고 마무리하고 업무도 좀 별로 하고 그러다가 결국 네 시쯤인가? 거의 네 시 가까워져서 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몇 시야? 여덟 시. 준비 완료! 짠! 짠! 오늘의 룩. 아, 힘들어. 미팅을 어떻게 끝냈는지 모르게 다 하고 두 번째 screening에 가고 있습니다. 뭐 저희 그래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상영하는 거니까. 안녕. 좀 멀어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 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의 카텍 같은 <laughs> 볼트라는 거를 어? 불러가지고, 아, 여기 있구나. 택시라고 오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우와, 남산이다. 두 번째 상영관에 왔습니다. 큐빅스. 에이미야. 아주 난리야 여기. 여기 너무 새가 많아요. 오늘 새벽에도 갑자기 희한하고 아름다운 새소리 때문에 눈 떴어요. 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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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오. 뭐지? 막 이랬는데 그게 한 십 분가량 이어졌어요. 뭐지는 이제 끝났고 제발 좀 자고 싶다. 너무 시끄럽다. 어제는 그리고 그 상영에서 저희가 티켓이 한 장 남는 게 있었어요. 저희 보려고 빼놓은 거 두 장 이외에도. 취소 티켓이었는데 혹시 막 한국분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티켓 없으신 분들한테 주자 이러고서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뭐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분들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고 뭐 어떻게 주지? 근데 그렇게 말하는 순간 어떤 독일 현지 분이, 근데 동양인 분이어가지고 전 처음에 한국 분인가 했어요. 근데 가, 가까이 오셔가지고 말을 거신데 영어로 그 너, 너네 손에 있는 티켓 파는 거냐? 파는 건, 파는 건 아니니까. <laughs> 파는 건 아니다. 티켓이 없냐? 그랬더니 티켓이 지금 보려고 하는데 없대요. 그래서 무슨, 무슨 상영 보는 거냐? 그랬더니 그 저희 그 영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럼 드릴까? 이랬는데 갑자기 왼쪽에서 또 다른 한국인 분이 나타나셔서 어, 저도, 저도 티켓 필요해요. 저 지금 이것 때문에 베를린 왔는데 티켓이 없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어, 막 그 정도면 여기는 저는 주고 싶은 거예요. <laughs> 왜냐면 이 먼 거리로 왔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어, 막 이러다가 계속 이쪽에서는 자기 달라, 저쪽에서는 저기 다, 자기 달라, 얼마냐, 뭐 돈 주겠다, 돈 나오고 막 집회 막 이러고 이러다가 그냥 고민을 하다가 그냥 다 드렸어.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왜냐면 <laughs> 나가기 전에 라면을 먹고 갈 거거든요. 슬슬 한국인의 영혼이 끌어올라오는 때가 됐어요. 점점 한국 아지매같이 되어가고 있어요. 하... 그래도 볶음김치는 안 뜯었어요. 그라피우스 바우 엠지비로 갑니다.
어, 자동.
자동이네. Hello. 오늘은 홍상수 감독님 상영이 있습니다. 티켓을 받았어요. 어제 굿즈도 좀 샀는데 비슷비슷해요, 작년이랑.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대신 좀 약간 독특했던 게 비건 초콜릿이 있더라고요. 베를리날레라고 적혀있는. 샀어요. 비건 친구를 주기 위해. 오늘의 룩북! 맨날 입고 있는 이 자켓을 입었고요. 그리고 추울 것 같아가지고 비행기 탈 때 입고 왔던 조끼를 겹쳐 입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치마를, 갈라진 치마를 입었고, 아래는 물결 모양 긴 양말에 그 발레 슈즈 같이 생긴 이거를 신었습니다. 안녕! Screening을 준비했습니다. 마켓 screening. 저희 영화가 틀리고 있어.
안녕하세요. 마켓 스크리닝 보고 어, 지금은 잠시 도넛을 먹으러 왔어요. 도넛! 도넛이다.
이거
와,
맛있겠다. 애플파이. 어쩌고 어쩌고 초코.
이제 거의 일정이 다 끝났고 마켓 부스도 정리 다 했고 오늘은 홍상수 감독님 신작 보고 오면 될 것 같아요. 도넛 먹고 좀 쉬다가 또 영상 찍겠습니다. 와! 레드카펫이에요. 경쟁작 보러 갑니다. 와! 우와. 우와. 대박. 신기하다. 이렇게 캐스트를. 베를린 영화제 메인 메뉴. 와. 전신이 빨간색. 언제 시작하려나?
What Hong Sang-soo does, bringing poetry on screen. And for that, I thank him.
안녕하세요. 아, 정말 힘들어. 그래도 국내가 잘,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긋지긋해. 여기 인터넷도 지긋지긋해. 인터넷 너무 느려요. 그리고 지금 온몸이 건조해서 falling apart 하고 있어. 지금 손톱 깨지고 머리 막 지금 장난 아니에요. 머리가. 머리 색깔도 막 빠지고. 그리고 뭐야, 지금 손에도 막 그 뭐지? 피부에 막 구멍이 나요. 뭔지 아세요? 그 그렇게 동그랗게 구멍이 생겨가지고 많이 뜯어가지고 없어졌네. 물 때문인가 봐. 지금 손톱도 벌써 두 개나 깨졌어. 아무튼 지금 조식 먹으러 가야 돼. 안녕. 출근 중입니다. 어, 너무, 너무 추워. 이렇게 날씨가. 새로운 카페를 시도해봅시다. 우와.
Exclusive coffee. 커피 마셔야지. 그야말로 텅 빈 부스입니다. 이제 부스랄 것도 없죠. 이 디바이더 빼고는. 그냥 호텔 방이죠. 마지막으로 왔고요. 오늘 미팅이 하나 있어가지고 딴 데 시끄러운 데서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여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 이, 이곳, 이 많은 것들이 정리된 이곳이지만 어쨌든 여기서 미팅하고 일도 좀 하고 그럴 겁니다. 아까 가져온 커피예요.
이렇게 샤갈
우와, 우와,
이것도 너무 예쁘다. 나 이런 것도 좋아.
우와.
어, 이런 거 예쁜데?
진짜 뭐 이런 데가 다 있지?
Yeah. <laughs> And uh, his flight is is uh, over there, I think. Okay. Now you you won't see it for <laughs> until you you'll be back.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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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do it.
<laughs>
와! 김조입니다. 오늘 이제 에이미가 방을 뺐어요. 국내랑 협조해서 할 게 많아서 먼저 들어갔어요. 근데 제 생각에 저도 들어갔어야 했던 것 같아요. 아, 계속 후회 중. 출장이 너무 길어. Oh my god, 지금 메일이 지금 아, 아, 쏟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러고 저 지금 돌아가자마자 홍콩 준비해야 돼요. 당장 다음 달에 홍콩이거든요. 이 영상을 또 언제 편집한다. 그래도 홍콩 갔다 오고 정리되면 할 수 있겠죠. 아, 진짜. 안녕하세요. 출국하는 날의 김조입니다. 그나저나 그거 아시나요? 제가 뭘 하나씩 꼭 빼먹는데 이렇게 출, 출장 올 때 이번에 빼먹은 거는 충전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어떻게 버텼냐면 이 보조 배터리는 가져온 거예요. 충전기는 안 가져와 놓고 핸드폰 충전기를, 그 보조 배터리가 C타입인데 노트북 충전기가 C타입 충전기여서 노트북 충전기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서 보조 배터리로 폰을 충전한 방식으로 십 일을 버텼습니다.
불굴에. 왜냐면 충전기 너무 비싸잖아요. 출국, 출국 look so black. Black coat, black shirt, black jeans. 이게 이번에 베를린 산 거예요. 굉장히 비쌌습니다. 저는 청바지가 비쌀 수도 있다는 거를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비싼 청바지가 좋다고 상사분이 그러셔가지고 사봤습니다. 한번. 준비 다 했습니다. 캐리어. 비가 와서 우산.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밥만 한번 먹고 공항 출발할 거예요. 안녕.